입 좀 닦아. 맨날 입에 뭐 묻히고 다녀.
뭐야?
오, 예?
뭐야? 뭐야?
아니 입에 양념이 이거 엄청 묻어있어요.
뭐야?
아니 근데 희아야, 오늘 뭐 휴방할까?
응? 아 짜증나. 아 싫어. 나 그러고 방송할 거야. 나 방송한다고.
우리 조심히 올라가서 여러분들 공지 쓰겠습니다. 여러분들 바이.
오늘 너무 감사합니다.
안녕. 지금 탁같이 큰 거에 미니 버전을 사왔어. 그거 엄청 맛있다며. 내가 원래 딸기시루 살 생각이 없었어. 근데 옆에서 용형 오빠께서 나한테 딸기시루를 사가래. 왜냐? 딸기시루를 먹고 리뷰를 하는 게 하나의 컨텐츠가 된다고. 이것이 바로 무엇이냐? 성심당에서 직접 공수해온 딸기시루입니다. 사이즈가요, 겁나 커요. 이게 저는 미니 버전으로 샀거든요. 성심당 미니 버전으로 샀는데도 크기가 요래. 보이세요? 제 얼굴보다 커요. 내 얼굴보다 커. 여기 안에 보시면은 제 동생이 미리 퍼먹긴 했는데 이거 절대 못 잘라 먹어. 이거 쏟아져서 딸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보면은 안에 <laughs> 빵 초코시트가 하나, 둘, 셋, 세 겹이네. 아, 그러면은 이게 원래 미니 사이즈 아닌 건 5겹이다, 그러면. 대박이지? 성심당에서 이런 거 사가는 사람들이 이제 전국 곳곳에서 와가지고 그 보냉팩 이런 포장도 엄청 깔끔하니 잘해주더라고. 저 이거 오늘 평일 낮에 갔다 와서 30분도 안 서 있던 것 같던데? 한 20분? 그리고 막상 가봤더니 다 품절날 줄 알았더니 엄청 많았어요. 남아있는 게. 이걸 제가 한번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걸 펐는데 안에 초코랑 초코 생크림이랑 초코빵 그 다음에 딸기 이렇게 있거든? 근데 딸기도 이게 냉동 딸기가 아닌 것 같아. 냉동 딸기가 아니야. 생딸기야. 내가 딸기 초코 케이크 중에 제일 좋아하는 게 그 투썸 건데 그것보다 더 맛있는지 먹어볼게요. 응? 아. 아니 이게 이렇게 줄 서서 먹을 맛인가 싶은? <laughs> 혹시 이거 드셔보신 분 있으신가요? 그 성심당 선생님 정말 죄송하고 일단 사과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냥 제 소신 발언입니다. 줄 서서 먹어야 될 정도인가 싶은 맛이에요. 저는 차라리 이거를 먹을 거면은 저는 그냥 투썸을, 그냥 투썸 그 스트로베리 그 초코 그거를 먹겠. 일단 모르겠어. 내 입맛이 지금 그런지 몰라도 이 초코 크림이 써. 이 크림이 무슨 느낌이냐면은 그 빵빠레 초코맛 알아요? 빵빠레 초코맛. 거기에 올라간 그 초코 같아. 딸기 하나 먹어볼게, 딸기. 딸기는 맛있어. 딸기는 맛있고 빵만 먹어볼게요. 아, 근데 안에 크림도 엄청 많네. 빵 맛있어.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이 크림이 문제야. 크림. 아! 이거 빵 그거다. 포켓몬스터 그 초코롤 빵. 포켓몬스터 초코롤 빵만. 이 크림도 약간 그런 느낌이야. 어어어. 아니 근데 먹어보면 알아. 이게 크림이 좀 나한테는 써. 그냥 딱 한마디로 그냥 성심당 빵이 유명하니까 한 번쯤은 먹어볼 맛이다. 근데 다시는 안 산다. 아니 근데 뭐 이거는 다 그냥 내 입맛일 수도 있어. 그냥 개인적인. 내 입맛에 안 맞는 걸 수도 있어. 맛있네. <laughs> 잘 먹었습니다. 야, 이거 너무 맛없지 않냐? 이거 맛없지? 맛이 왜 이래? 별로야? 어, 투썸이 훨씬 맛있는데?